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대주전자재료 종목을 좀 살펴보고 매매 전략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할 텐데요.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대주전자재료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이나 그리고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대주전자재료 종목을 좀 살펴볼 텐데요. 네, 우선 기업 내용을 좀 보면은 전자부품용 소재 전문 제조업체입니다. 시장에서는 2차전지 그 소부장 관련주로 부각이 되면서 등락을 또 이어갔던 종목 중에 하나고요. 또 MLCC 적층 세라믹 컨덴서 관련주로도 해서 등락을 또 이어갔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. 어쨌든 2차전지 전고체 그리고 예전에 태양광 이런 쪽 재료도 붙어주면서 등락을 좀 이어간 그런 종목 중에 하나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최근에는 아무튼 2차전지 그 효율성 증대 핵심 소재, 실리콘계, 산화물계, 음극활 물질 이런 쪽 개발해서 생산 중에 있는 그런 업체입니다. 우선 해당 종목 실적을 좀 한번 살펴보면요. 2020년도 매출액 1,545억 원으로 나왔고요. 다음해인 2021년도에는 1,987억 원으로 나오면서 개선이 됐습니다. 다만 작년에 1,741억 원의 매출을 좀 기록을 하면서 다소 좀 감소를 한 모습인데, 올해 같은 경우에는 1,813억 원의 매출액을 기록할 것으로 시장 컨센서스가 좀 잡혀 있습니다. 해당 종목 영업이익을 보시면은 2020년도 90억, 2021년도에는 176억 원으로 나오면서 개선이 됐고, 다만 작년에 영업이익은 120억 수준으로 나오면서 다시 감소를 좀 했습니다. 마찬가지로 올해 해당 비슷한 수준으로 일단은 영업이익이 나올 거로 일단 시장 컨센이 잡혀 있고요. 순이익도 보시면은 2020년도 53억, 2021년도에는 230억으로 나오면서 개선이 됐지만 작년에 8억 원의 순이익을 기록을 하면서 순이익도 좀 감소를 했습니다. 올해도 마찬가지로 전년 대비해서 해당 수준으로 일단은 순이익도 나올 거로 일단은 시장 컨센이 잡혀 있고, 1분기 좀 부진했고요. 4, 4분기 때, 작년 4, 4분기 때도 마찬가지로 부진을 했는데 조금씩은 개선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네, 그래서 향후 2차전지 관련 소재 산업 이런 부분으로 해서도 실적은 폭발적으로 좀 개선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해당 종목 부채 비율을 보면은 170%, 200%, 요 정도 수준 등락을 좀 보여주고 있고, 유보율 같은 경우에는 1600%대 이상 좀 나타내면서 충분히 투자 가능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.
다음으로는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외국인 수급을 보면은 매수매도 반복이 되다가 최근 들어 순매수가 유입이 되고 있고요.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13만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, 개인 수급을 보면은 매도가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. 외국인 수급과 좀 반대되는 흐름을 나타내고 있고, 20만 9천 주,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매도 우위에 있다. 기관 수급을 좀 보면은요, 매도 좀 진행을 하다 매수, 또 매도, 또 최근에 다시 매수가 유입이 되고 있는데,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6만 9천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보이면서 최근에 양매수 기조 유입이 되면서 수급 상황 상당히 좋은 쪽으로 개선이 되고 있다라고 일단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는 뉴스 플로우를 좀 살펴볼 텐데요. <clears throat> 보시면은 블룸버그 이런 쪽 인터뷰를 했던 부분 같은데, 한국 대주전자재료 실리콘 음극 매출 100배 목표다 라고 해서 400만 대 전기차 부품 공급 이런 부분 이슈가 좀 나와주면서 등락을 좀 이어갔던 모습이고요. 어쨌든 매출액이 보면은 2022년도 266억에서 2030년 정도, 아직 멀었죠. 어쨌든 이 구간 안에 3조 원 증가할 거다라고 일단은 인터뷰를 밝힌 바 있습니다. 이거대로 가면 좋겠지만 이런 부분이 아니더라도 어쨌든 시장이 좀 개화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실적은 당연히 좋아질 수밖에 없다. 이렇게 일단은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또 하나 주가 훈풍, 실리콘 음극재 매출 퀀텀 점프 전망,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증가할 거다라는 그런 전망이 좀 주를 이루면서 좋은 흐름, 또 계속 좋은 이슈 플로우 형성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<clears throat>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좋은 이슈는 계속 형성이 되면서 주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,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다음으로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장기 박스권을 돌파를 하고 다시 재차 돌파짜리 지지 테스트하고요. 거래량 폭발적으로 증가되면서 우상향 기조를 계속적으로 좀 이어가고 있습니다. 그러다가 아무튼 2021년도 하반기 때 한번 13만 8천원 구간대 한번 터치를 했고, <clears throat> 앞전에 이때 터치를 한 부분이고요. 그 전에 13만원까지 한번은 그 전후까지 움직임이 나왔다가 다시 되돌림 절반 정도 나왔고, 그 이후에 추세 타면서 반등을 계속 모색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. 거래량도 일단은 최근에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고, 이 구간에 매물 소화하는 흐름을 좀 보여주면서 새로운 신고가 랠리를 앞두고 있다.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일봉상 보시면은 주가가 뭐 엄청나게 등락을 좀 이어갔던 상황입니다. 네, 그 이후에 보시면은 어쨌든 저점은 좀 계속 높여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. 거기다가 거래량도 최근에 다시 한번 증가되면서 수급도 붙어주고 있고 재료도 지금 다시 한번 시장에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 번은 직전 고점 부근 try하러 움직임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. 또 신고가 랠리도 시간을 좀 길게 가져갔을 때 돌파하면서 신고가 랠리 이어질 수도 있다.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다만 최근에 시장 변동성이 다시 한번 커져가고 있는 상황이고요. 그리고 7월 FOMC 미국 그 회의 이 부분 기준금리 인상 뭐 이런 부분이 좀 남아있고 FOMC 이후에도 보시면은 연준 의원들이 또 뭐 어떤 발언을 이어갈지 또 점도표는 또 어떻게 나올지 이런 부분을 좀 시장에서 좀 많이 주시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다시 한번 또 매파적인 발언이 나오거나 뭐 또 긴축 우려감 이런 부분이 또 형성이 된다라고 하면은 단기적으로 글로벌 시장 반등 이후에 그 지금 변동성이 확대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뭐 다시 한번 또 눌림이 있다가 조정을 또 받고 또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조금 생각을 해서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. 물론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장기 물량은 어느 정도 포션은 홀딩해서 진행을 하시되 이런 리스크적인 부분, 그리고 또 다시 한번 추가 변동성도 있을 수도 있는 상황도 있기 때문에 나머지 물량을 가지고서 일단은 미세 전략, 대응 전략을 조금만 더 추가를 한다라고 하면은 그냥 끌고 가서 수익 내시는 것보다 이런 전략을 추가적으로 합성해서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은 수익률적으로 봤을 때 어마어마한 수익률 차이가 발생할 수 있다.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. 자, 대주전자재료, 시나리오별 매수매도 대응 전략 해서 제가 혼신의 힘을 다해서 자료를 좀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 자료집 안에는요, 1차, 2차, 3차, 이런 식으로 해서 시장 상황별, 상승장, 또 하락장, 또 횡보장 이런 시나리오를 좀 대입해서 1차 매수, 2차 매수, 3차 매수 이런 식으로 세부적으로 시나리오를 좀 작성해서 대안을 좀 만들어 놨고요. 또 하나 1차, 2차, 3차 이런 식으로 해서 목표가도 시장 상황별로 해서 세부적으로 기재를 해서 자료를 좀 만들어 놨습니다. 해당 자료 보시고 따라 하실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시는 주식 초보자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 그런 걱정 전혀 하실 필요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. 그런 것도 감안해서 제가 누구나 쉽게 따라 하실 수 있게끔 직관적으로 명료하게 일단은 해당 시나리오 작성을 다 해놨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하실 필요 전혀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. 상승장이 나왔네, 시장 상황이 좋네 라고 하면은 어떤 식으로 세부적으로 비중 매매를 진행을 하는지, 또는 어떤 식으로 해서 목표가를 높여가고 또 목표가 기대 수익률 좀 맞춰가는지 이런 부분을 또 명확하게 작성을 해놨기 때문에 보시고 따라 하시는 무리는 없다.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해당 자료를 이용하면은요, 리스크는 낮추고요, 수익률은 높이면서 그냥 끌고 가시는 전략보다 일부 포션을 이런 세부 전략 대응으로 진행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더 많은 수익을 구가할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. 해당 자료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고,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대주전자 재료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체크해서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꼭 해당 자료 좀 받아보셔서 남들 수익 이만큼 벌 때 더 많이 벌 수 있게 그렇게 진행을 하시길 바라겠고요. 많은 수익 아무튼 얻어가시기를 꼭 바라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여러분들께 제가 정말로 해드릴 말씀 하나가 있습니다. 유명한 공신력 있는 증권방송 또는 뉴스 등에서 소개되는 정말 좋다고 하는 그런 종목들을 믿고 큰 돈을 투자를 했는데, 처음에는 조금 오르다가 확 급락을 하고 나중에는 또 걷잡을 수 없이 하락을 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하는 경험들을 좀 많이 해보셨을 거고, 또 그냥 별 생각 없이 몇십만 원, 그 다음에 10만 원, 또 50만 원, 100만 원, 이런 식으로 소액으로 산 종목은 또 나중 되면은 또 엄청 또 급등을 하고 참 가슴 쓰라린 아주 돌아버리는 경험들을 좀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. 그런데 사실 이런저런 곳에서 듣는 정보나 이야기들이 잘못됐다기보다는 이게 이제 내가 스스로 판단을 내리는 것 자체가 확신이 없어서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는 건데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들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, 우리 투자자분들이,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안하게 투자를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항상 강조드렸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투자 원칙이 잡히기 전까지는 50만원 혹은 100만원으로 소액으로 먼저 진행하시라고 누차 강조드리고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. 자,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서 투자 원칙과 경험을 좀 만들어 드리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실시간 단기방을 만들어서 확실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고, 또 단기방에 부득이하게 들어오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장전 문자로 급등주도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. 네, 제가 이렇게 실시간 <clears throat> 대응방에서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리고 수익을 많이 내드리고 있는데, 이런 식으로 해당 방 진행이 되고 있고, 종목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또 매수해서 또 고맙게 또 수익이 났다라고 고맙다는 인사도 남겨주시고, 또 이런 식으로 또 캡처도 보내주시고 수익 인증도 보내주시면서 이렇게 또 진행을 하고 있고, 또 당일 급등이 나와서 또 수익이 나오면은 또 관련해서 고맙다는 인사와 함께 이런 식으로 수익을 봤던 인증도 계속 남겨주시면서 화기애애하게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. 또 뭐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캡처 하시는 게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어서 직접 모니터를 뭐 사진으로 좀 찍어서 수익도 인증도 좀 남겨주시고 이렇게 아주 열정적으로 배우면서 그렇게 화기애애하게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무튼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나오고 있고, 뭐 사실 뭐 해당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은데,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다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소액으로 제가 드리는 종목을 따라 하시다 보면 어느샌가 여러분들이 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고, 그래서 이 자신감으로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시장 흐름을 이해하시다 보면은 그때부터 천천히 시드 금액을 늘려가시면 되시는 건데요.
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점차 투자 원칙이 생기고 또 확신도 생기고 또 작은 금액이 불어나면서 뭐 100만 원으로 100만 원으로 1억, 1억 만들기, 이런 게 자연스럽게 진행이 되실 겁니다. 그래서 이 실시간 단기방 있죠. 그리고 단기 급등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간단합니다. 네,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단기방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체크해서 단기방 입장 안내 도와드릴 거고, 또 단기방에 부득이하게 입장을 못 하시는 분들은 그냥 방자 빼고 단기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은 체크해서 문자만 받아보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겠습니다. 웬만하면은 단기방에 들어오셔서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고 또 시장 이야기도 하고 소통하다 보면 더 빠르게 주식에 대한 투자 이해도도 생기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나만의 투자 원칙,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. 빠르게 세우실 수가 있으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. 마지막으로 주식 투자 성공은요, 특별한 능력, 엄청난 고스펙자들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. 누구나 아는 평범한 원칙을 지켜나가는 사람들이 성공을 하는 게 주식 시장인데요. 꼭 나만의 원칙을 만들고 나만의 원칙을 꾸준히 지켜나가 얼른 계좌를 불리셔서 힘들어도 계좌를 보면 웃음이 절로 나오는 그런 날이 빨리 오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.